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을 안겨드리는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멀티버스 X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구! 멀티버스 X 업비트에 상장하면서 20% 이상 급등세 나와준 종목이죠. 우리도 같이 수익 내야 하잖아요. 수익 내고 싶죠. 그래서 수익을 내려면 매수를 해야 되는데 신규 종목이라서 신규 진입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수익 내기 위한 기준 라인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수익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여전히 우리는 꾸준한 수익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수익 놓쳤다 고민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시죠. 신규 상장 코인 수익 내기 굉장히 좋은 코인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차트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무슨 날뛰는 야생마처럼 움직인다 이런 표현 많이들 하시죠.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차트를 볼 수 없다. 신규 종목은 데이터가 누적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없다. 이거는 과거 데이터만 보고 분석을 하니까 그렇죠. 진짜 대응은 지금 순간에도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고 돌파가 나오고 이런 게 분석이고 대응이라는 겁니다. 그럼 제가 분석한 주요 매물대 라인은 어디냐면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64,400원, 그리고 58,725원, 마지막으로 51,260원. 굉장히 높은 변동이 나와졌죠. 지금 기준 라인에 도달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방어하면은 64,400원을 안착해야지 더 큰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의미인 거고, 이 자리 58,725원을 지속적으로 이탈하게 되면 하단에 51,260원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이 기준 라인인 건 알겠는데 그럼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분할로 가져가실 분들은 58,725원과 51,260원 이 두 라인에서 모아가는 전략을 취하시면 되고, 나는 지금 구간 58,725원을 지속적으로 이탈하게 되면 굉장히 큰 이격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돌파 매매라는 게 있어요. 상단에 64,400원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면 바로 수익 가능하십니다. 지금 자리 안착한 게 아니고 횡보하고 있는 구간이어가지고 지금 악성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집요하게 지켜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린 매매 전략 수익으로 완성시키시길 바랄게요. 하지만 이런 거 보기 싫다, 힘들다, 차트 우리가 계속 볼 수가 없겠죠. 멀티버스엑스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 모든 타이밍 제가 직접 우리 세력 가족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코인이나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단 댓글을 통해 원하는 코인 말씀하시면 영상 제작해드리니 많은 참여 바랄게요. 감사합니다.